네, 3번 창 첫 번째 줄, 예, 3번 창이 거실창이에요. 예, 첫 번째 줄 내려가 보겠습니다. 두 줄 탈 거예요. 예, 3번 창 804호, 예, 3번 창 거실창 첫 번째 줄입니다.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 제거된 거. 예, 무조건 정보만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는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됩니다. 예. 자, 해볼게요. 3번 창 거실창 첫 줄 웃다빠요. 예, 웃다빠 시공됐고요. 예, 중간 다빠 가볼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깨끗하게 됐습니다. 이제 중간 난간대 해보겠습니다. 요 두 번에 걸쳐 가지고 압착 주고 두께를 주는 거니까 조금 뽀끔뽀끔한 게 있는데 관계가 없어요. 예, 안에 압착을 한번 이빠이 줘놨어요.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여기가 2번 3번 창 첫 줄 두 번, 중간 다빠입니다. 난간대. 예, 중간 다빠 시공이 다 됐고요. 아래 다빠 내려가 볼게요. 잘 연결했습니다. 예, 여긴 내려가서 좀 돌려야 돼요. 여기도 어째저째 잘 돌려놨습니다. 자, 그럼 아래 다빠 가볼게요. 화면이 안 보여요, 저는 지금. 3번 거실창, 예, 첫 줄 아래 다빠. 예, 자, 시공해 보겠습니다. 3번 거실창 첫 줄 아래 다빠까지 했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아, 저 안쪽이 좀 안 돌아갔네. 예, 집안에서 할 거예요. 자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예, 두 번에 걸쳐 가지고, 예, 압착 주고, 예, 두께 주고 두 번에 걸쳐서 한 겁니다. 자, 그러면 저쪽 두 번째 줄로 갈게요. 예, 3번 창 두 번째 줄, 예, 거실창이에요. 3번. 예, 두 번째 줄 내려가 보겠습니다. 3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웃다빠, 예, 시공해 보겠습니다. 자, 잘 보이시죠? 저는 화면이 안 보이네. <laughs> 자, 무조건 확인하세요. 예, 눈으로 확인하시고요. 자, 사진 찍고 할게요. 네, 3번 창 두 번째 줄 웃다빠, 예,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여기서 끄는 부분인데, 예, 조금 시야기가 이렇게 밖으로 나갔네요. 괜찮아요. 예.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. 예, 제 눈에만 보이는 거죠. 제 눈에만. 자, 그러면 사진 찍고, 예, 내려갈게요.
자, 잘 찍어 드릴게요. 거실창은 중요하니까. 3번 창 두 번째 줄, 중간 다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자, 잘 파놨고요. 자, 그럼 시공해 볼게요. 중간 다빠. 예, 3번 창 중간 다빠까지 했습니다. 예, 잘 돌렸어요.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. 아래 다빠로. 어? 아, 조금 뭐 빠꼼하듯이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, 예, 빠꼼한 건 아닌데 한번 문대주고 가야 되겠네요. 자, 내려갈게요. 3번 창 두 번째 줄, 예, 아래 다빠입니다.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한 피창면, 이 실리콘이 붙는 이 콘크리트와 샤시가 깨끗하게 돼 있는지, 예, 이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다 깨끗해야 돼요. 예, 그걸 확인하세요. 그거를. 예, 멀리서 이렇게, 예, 뜯어냈구나 이런 게 아니고 딱 이거를 확인하세요. 이거를. 화면이 안 보이네요 다. <laughs> 아무튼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네, 3번 창 아래 다빠까지 됐습니다. 예, 제가 이 잡는다는 걸 여기를 잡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, 예, 대충 따듬었습니다. 이 손을 푹 찍었어요. 푹. <laughs> 여기를 잡는다고 이렇게 잡았는데 거기를 잡아버렸어요. 예. 자, 잘 됐죠? 굉장히 두껍게 한 겁니다. 예, 다 빈틈없이. 요 밑에랑 요 안쪽은 살짝 내려가 가지고 또 볼 거예요. 예, 만약에 연결 안 돼 있으면, 예, 제가 또 따듬고 갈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가 3번, 여기 4번, 4번 창 여기로 가볼게요. 요거는, 예, 빵꾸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. 자, 찍어가지고 이게 표면 경화가 돼가지고 어떻게 따듬질 못해요 지금. <laughs> 예, 괜찮아요. 예. 자, 그러면, 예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아, 이제 진짜 너무 덥네.